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저와 여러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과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함께 읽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에베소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기도입니다. 에베소서 전체 말씀을 보면 바울은 총 두 번의 기도를 이 말씀에 기록했는데, 첫 번째 기도는 복음의 진리로 말미암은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기도입니다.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는 본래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자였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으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로 말미암은 속량 곧 죄 사함이었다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늘로부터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자인데 그 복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이 은혜와 복이 얼마나 명확하며 세상과는 구별되며 그 과정 역시 완벽한 과정과 논리에 의해 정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이 기도가 우리 가운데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아름다운 기도가 이 기도라 여겨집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그 복은 세상의 어떠한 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영광스러운 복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자신의 육체가 어떻게 되는가를 놓고 복과 저주를 판단합니다. 내 육체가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되었다면 그것이 복이라 여깁니다. 내 자신의 사업 자체가 잘 되고 내게 주어진 인맥이 잘 넓혀지면 그것은 복을 받았다 여깁니다. 그래서 돈복이 따로 있고 사람복이 따로 있으며 인맥복 따로, 사업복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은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입니다. 이것은 소유 가치에 대한 복이 아닌 존재 가치에 대한 복입니다. 아들은 존재 자체로 아버지를 표현하는 자입니다. 아버지와 동일한 생명을 가지고 동일한 본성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형상과 아버지의 뜻을 표현해 갈 수 있는 자가 바로 아들입니다. 아버지와 동일한 생명을 공유했을 뿐인데 아버지를 점점 닮아가는 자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일한 생명을 가진 자가 되고 하나님 그분이 내게서 어떠한 분인지가 드러나고 내게서 하나님의 의가 표현되게 되는 것, 이것이 자녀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입니다. 그리고 이 복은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은 것이라 말씀합니다. 피는 곧 생명입니다. 우리의 어떤 행함과 우리의 수고함과 우리의 노력함으로 의로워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지신 그 생명을 우리가 그저 믿고 아멘했을 뿐인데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령한 복은 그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창세 전부터 두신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였으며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심으로 주어진 은혜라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말씀과 섭리 안에 이루어진 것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고 그 영광이 우리에게서 더욱 충만해지며 그분의 찬송이 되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삶을 향해 나아가기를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울의 첫 번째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지는 그 과정과 원리를 깨닫게 되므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기도입니다. 먼저는 이 기도가 각 사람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이제 모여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데, 이 교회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개인의 거듭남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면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말씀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무언가를 드러내고자 하는 목적으로 하나하나씩 이루어 가시는데, 그것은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과정은 나 개인 한 사람이 구원받는 자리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성도와 성도가 서로 만나 공동체를 이루어 서로 연합하고 하나 되어진 그 교회의 자리에까지 나아가게 됨을 두 번째 기도에 말씀합니다. 바울 자신에게 열려진 계시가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보다 중요한 사건은 없을 것입니다. 먼저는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죄 사함을 얻고 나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고 내 삶의 목적이 이제는 내가 주인이 아닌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뜻을 드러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 이 첫 시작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농부에게 있어 열매가 나와지는 것과 같습니다. 농부에게 있어 열매 하나가 나와지는 것은 너무나 값진 기쁨이고 영광입니다. 잡초가 무성한 밭에 땅을 갈아엎고 잡초들을 제거하고 씨를 심어 물을 주는 그 모든 과정을 지나 열매가 나와지게 될 때 농부는 참된 만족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농부의 마음에는 처음부터 그 열매를 생각하며 모든 것을 이루어가고 조성해갔습니다. 결국 마침내 심은 씨로부터 열매가 나아지게 될 때 기쁨과 영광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개인 한 사람에게 말씀의 씨를 심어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곡식의 알곡들이 하나하나 나와졌다면 이제는 창고에 들여져야 합니다. 그냥 땅에 방치되는 것이 아니라 알곡 창고에 들여져 어떤 목적을 위해 준비되어지고 함께 모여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알곡들이 어떤 과정을 지나 떡이 되어지는 것은 전혀 다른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에는 거룩한 떡이 있어야 한다 했습니다. 이 떡은 알곡들의 연합입니다. 알곡이 개개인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에 의해 빠여지고 만진바 되어져서 한 떡덩이로 다시 모이게 된 양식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에는 떡이 드려져야 하듯이 하나님의 영광은 교회를 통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많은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받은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너와 나 사이에 교통해 갈 때 예수님이 누구신가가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 자신에게 열려진 이 계시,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심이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영광과 그 뜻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계시가 성도들에게도 열리기를 간구하고, 교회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건 역시 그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창조 목적 안에 분명한 계획이시며 하나님의 영광과 지혜를 분명하게 나타나게 하는 하나님의 예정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했고, 이 발견이 성도들에게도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오늘 읽은 본문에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4절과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에게 무릎을 꿇고 비오니. 바울은 기도하는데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기도한다 말씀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떠하신 분이냐 할 때 이름을 주시는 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자신이 교회의 구성원이 되는 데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재발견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것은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시는 분으로 새롭게 발견되어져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름은 너무나 중요한 개념입니다.
어쩌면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 자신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나 육체에 속한 사람들이 부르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 이름의 목적 자체가 부르기 위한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내가 어떤 사회나 조직 안에서, 아니면 특정한 장소 안에서, 아니면 특정한 관계 안에서, 주어진 시간 안에서 약속된 이름입니다. 그것은 나의 역할을 부각시키고 효율성을 위해 부르게 되는 이름입니다. 그러나 이 부르기 위한 이름은 나의 영원한 이름이 되지는 못합니다. 그 장소를 벗어나면 그 이름도 사라집니다. 또 조직이 바뀌거나 시간이 바뀌면 언제든지 의미가 사라지고 변질될 수 있는 이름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자기 자신의 이름을 설명할 때 나는 어떤 회사의 부장이다. 나는 어떤 병원의 의사이다. 어떤 군대의 계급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하며 사회나 그리고 어떤 약속 안에서 생겨난 이름이 늘 자기의 것인 줄 알고 소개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은 부르기 위한 이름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체성에 관한 이름입니다. 그래서 태어나자마자 이름을 그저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가 자라서 하나님 앞에 신앙의 고백이 나오거나 하나님 앞에 삶의 태도를 지켜보고 스승이나 부모가 그의 삶에 의미를 부여해주며 이름을 지어줍니다. 이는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과 존재하는 목적에 관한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름을 빼면 나라는 사람의 의미가 사라질 만큼 중요한 정체성에 관한 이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름을 주시는 분입니다. 각 족속의 본성과 그 정체성을 알고 부여해 줄 수 있는 분입니다. 각 생명의 다름을 알고 그 생명의 본성에 맞게 그 생명의 정체성을 부르고 일깨워 주시는 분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아담은 각 생명의 이름을 불러주었다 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주어지는 역할과 기능에 관한 것이 아닌 존재하는 목적을 부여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이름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1장 말씀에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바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했다 말씀합니다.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는 여러 역할을 위해 어떤 사회적인 관계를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겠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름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주신 분임을 발견할 때 그분 앞에 무릎을 꿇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겸손한 자리로 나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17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 아는 자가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랑에 대해서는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말씀했습니다. 이는 사랑에도 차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매우 공간적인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성막이 이루어지는 것과 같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집이 지어지는 것과 같은 그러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내 개인의 신앙 안에서는 이 사랑이 넓혀지거나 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내 자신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의 지체들을 만나가고 성도와 성도가 서로 만나 교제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게 되면 이 사랑이 점점 넓혀지고 그 깊이가 확장되어지며 그 차원이 더욱 더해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나 온전하게 되어진 그 거듭남의 경험을 가지고 있었으나 거듭난 성도들이 함께 모였을 때 서로의 다름과 차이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며 갈등하는 상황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기질과 자신에게 익숙한 신앙의 모습으로 서로를 대해갖고 하나 되지 못함을 경험했습니다. 그때 바울은 우리가 사랑 안에서 하나 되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 연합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재발견해 가야 합니다. 십자가는 모든 인생을 포함시킬 수 있는 아주 공의로운 자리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지신 그 십자가 사랑이 너에게도 통용되고 나에게도 통용되어 그 자리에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듯이 이 거룩한 믿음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 되고 연합되어지는 자리, 그것을 향해 우리는 나아가야 함을 소개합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더 드러나야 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서 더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말씀했습니다. 이 사랑의 깊이가 우리에게 더 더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랑의 넓이와 사랑의 깊이가 우리에게서 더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서 받은, 나에게서만 이루어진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너에게서도 이루어진 바 되고 모든 인류가 다 이루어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이 나에게도 열려져 교회 시대를 맞이해 갈 수 있는 그런 영광스러운 자들로 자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바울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로부터 지어진 신령한 복을 우리는 받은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이 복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루어 가신 그 목적이 거룩한 교회에 있음을 알게 하시고 이 거룩한 신앙 공동체와 그리고 우리의 교제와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이 이루어져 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